분당청솔학원과 함께 6월 평가원을 준비하고 대입 반수를 함께 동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분당청솔학원 정선욱 원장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불안정함 속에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걱정, 불안, 심려 많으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대입 준비 자체는 멈출 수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나 본격적으로 대입 준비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 우리가 흔히들 이제 반수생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학생들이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에 어떻게 대입 준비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유독 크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사실은 최근 한 3년 정도의 이 반수생 데이터를 한번 분석해서 그들이 과연 지금 어떤 처지와 상황에 놓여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1차적으로 본격적인 준비를 이제 막 시작하는 처음 시작생, 반수를 이제 처음 시작하겠다고 달려드는 친구들이죠. 대학에 재학 중이었다가 이제 반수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독서실에 혼자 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반수를 준비하겠다는 친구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동안 방황하다가 이제 한번 제대로 해보자 라고 생각했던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시작하는 이 반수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이 분당청솔학원에 매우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동안의 준비 과정이 있기는 했는데 뭔가 분위기를 전환하고 새로운 상황에서 새로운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먹은 학생들, 전환점에 있는 이 반수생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른 종합학원이거나 아니면은 다른 독재학원 혹은 단과학원, 더 나아가 기숙학원에서도 공부했던 그런 친구들일 수도 있겠는데요. 물론 이 친구들을 위한 프로그램 또한 분당청솔학원에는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 분당청솔학원의 프리 반수반 같은 경우는요, 철저하게 5주 동안에 6월 평가원 시험을 집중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운영된다라고 먼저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학습 과정에서 자기 주도적 학습 공간인 라이브러리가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 5주간의 기간 동안에는 20명의 친구들에 대해서만 제가 무료로 그 좌석을 갖다가 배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앞서 6평 대비 프로그램이라고 했는데요. 그 6평 대비를 위해서 개인별 자율선택 수업의 강좌를 철저하게 국영수 6편 직전 대비로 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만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택만 하게 된다면은 누군가 통제하고 설계해 줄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 즉 담임 선생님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학원에서 정말 담임 관리, 학급 관리 잘하시는 신원아 전략 컨설턴트가 여러분들의 개인별 관리를 5주간에 걸쳐서 아주 꼼꼼하게 밀착 지도할 예정입니다. 믿고 선택해 주십시오. 분당청솔학원의 프리 반수반입니다. 저는 이곳 분당청솔학원이 자랑하는 라이브러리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학생들은 학습관에서 필수 선택 수업을 수강 중에 있고요. 지금 잠시 시간을 내서 저는 이곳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분당청솔학원이 자랑하는 이 라이브러리, 이 자기주도 학습의 완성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곳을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이곳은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선의의 경쟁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요. 또한 지금 여기 안 계시지만 이제 학생들이 자습을 하는 동안에는 나를 가장 잘 아는 이 학원의 관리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을 실시간으로 지도를 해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저 옆쪽으로 가게 되면은 실시간으로 또 질의응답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국어, 수학, 영어의 핵심적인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기 위해서 항상 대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에서 몇 개의 이렇게 컨텐츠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 우리 분당청솔학원이 자랑하는 또 한 가지 그 요소 가운데 학습 컨텐츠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뭐 한마디로 우리 학습 컨텐츠의 어떤 수준과 질을 표현한다면은 수능과 가장 결이 똑같은 높은 적중률을 자랑하는 그런 컨텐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그 재수학원에 독점적으로 공급되는 이제 국어 한수 모의고사를 비롯해서 수학의 경우는 최상위권, 중위권, 그리고 뭐 중하위권 정도가 두루두루 최적화돼서 쓸 수 있는 수준별 모의고사. 그리고 매일같이 자기의 또 학습을 뭐 이렇게 또 체크할 수 있게끔 데일리 컨텐츠를 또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지막까지 그 한 문제를 잡아서 결국은 내가 원하는 대학에 확실하게 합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국영수 킬러 모의고사, 뭐 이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훌륭한 컨텐츠 그리고 훌륭한 라이브러리 공간에서 여러분들의 대입 도전이 아주 자연스럽게 성공으로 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수험생들이 분당청솔의 학습 시스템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는 게요, 어떻게 600개의 개인별 시간표가 나오느냐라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분당청솔의 학습 커리큘럼의 가장 큰 핵심은 자율선택 수업을 개인별로 설계한다. 누구와 함께? 전략담임 선생님과. 그래서 선택 수업으로 여러분들의 시간표를 설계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개인별 약점 자체를 보완함으로써 궁극적인 대입 합격의 길로 갈 수 있다 라는 것이 분당청솔 학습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렇게 말로만 표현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하나의 샘플을 여러분들한테 좀 구체적으로 보여드릴까 합니다. 문과 학생인데요. 수학에서 약점이 좀 뚜렷하게 드러나는 이런 친구의 개인별 시간표를 어떻게 구성해 볼까요? 일단 이 친구가 뭐 국어, 영어, 수학을 뭐 잘하고 못하는 과목별 어떤 특징이 있을 텐데 그런 걸 다 차지하고 기본적으로 화요일 날 그리고 수요일 날, 금요일 날, 자, 요렇게 국어 4시간 그리고 수학 6시간 그리고 영어 2시간 총 12시간은요 필수적으로 선택해야 되는 기본 수업이에요. 수능의 기본적인 개념과 그리고 출제 원칙을 이해하고 앞으로의 수능 출제 경향 자체를 함께 고민하고 공유하는 시간. 이거는 누가 선택하는 시간이 아니라 원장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부여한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면요, 월요일하고 화요일에 걸쳐서 우리 문과 수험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사회탐구 선택 과목이 있거든요. 근데 각 과목별로 수준과 그리고 색깔과 레벨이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수준에 맞게 선택하면 되는데요. 저렇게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선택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자, 월요일날 나는 몰아서 생활과 윤리 그리고 사회문화를 선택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월요일이 여러분의 사탐데이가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하고 나면 기본적인 국어, 수학, 영어, 탐구의 필수 수업에 대한 선택은 끝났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문과 학생들에게 주어져 있는 20개 남짓한 기본적인 자율선택 수업, 그 부분 가운데 여러분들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수업들을 선택하게 하면 됩니다. 근데 특히 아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수학이 약점이라고는 했지만 그래도 문과에서 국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특히 문과 학생의 경우는 독서 가운데 과학기술 지문에 대한 어떤 약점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매우 많고요. 또 우리 문과생들 특히나 취약한 거 있잖아요. 고전.
이게 분명히 옛날 우리말인데 야, 이게 우리말인지 아닌지 잘 알기도 어렵고 읽기도 어려워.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추가적인 학습이 당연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이 여러분들의 개인별 선택 수업으로 요소 요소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령 목요일은 아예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 오늘은 나의 수학 약점 보완 데이야, 딱 이렇게 정해가지고 수학 5027이라는 과목 50분 동안에 기본 문제 27개를 푸는 연습 시간이에요. 그리고 수학 2, 과거의 미적분 파트죠. 그거를 연습할 수 있는 워크북 시간. 그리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특히나 취약한 어떤 부분들이 있다면은 그걸 클리닉으로 보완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영어를 잘하긴 하지만 그래도 특히나 기본 문법이 좀 약하니까 금요일 날 오후 시간을 이용해서 기본 문법을 보완하는 그런 형태의 시간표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개인적으로 전부 다 선택했을 때 이러한 사례가 나오는 거고요. 실질적으로는 여기서 하나, 둘 혹은 세 개 정도의 시간이 빠지거나 그 빠진 시간을 개인별 자기주도 학습으로 보완해도 상관이 없다. 자, 이렇게 제가 조언을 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나머지 빈칸 같은 경우는 뭐 토요일 날 선택 특강, 그 다음에 주간 형성평가, 그 다음에 평상시에 오후 같은 경우는 선택 특강이 여러 가지 종류별로 쭉 깔려 있어요. 근데 이거는 수익자 부담에 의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약점이 있다면 그걸 선택하고, 그렇지 않다면 저 시간 모두는 자연스럽게 라이브러리에서 자기주도 학습 시간으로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문과 학생의 사례였다면은 제가 이제 이과 친구 하나를 좀 보여드릴까요? 이 친구는 수학과 국어가 약점인 학생입니다. 이 친구 월요일 날 그리고 수요일 날 요렇게 국어 4시간, 그리고 영어 2시간, 그리고 수학 6시간. 요거는 문과 학생과 마찬가지로 12시간 정도의 필수적인 선택 수업을 기본적으로 이수해야 돼요. 그리고 저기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모든 소위 말해서 과학탐구 선택 과목을 수준별로 쭉 배열해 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저 화요일, 목요일을 전부 여러분들이 과학탐구로 할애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가운데 수준과 그리고 시간 일정 등을 고려해 가지고 아, 나는 오전에 과학탐구를 공부하는 게 정말 좋아 라고 하면은 화요일 날 오전에 지구과학을, 뭐 목요일 날 오전에 물리를 각각 선택하면 됩니다. 요게 기본적인 필수 선택이고요. 사실은 요걸로 그냥 끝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나머지 모든 부분은 내가 라이브러리에서 자기주도 학습으로 산화하겠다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친구 뭐죠? 수학과 국어가 약했잖아요. 그러니까 수학과 국어가 약한 이 부분을 어떻게 남은 시간을 이용해서 보완할 것인가. 저는 이렇게 좀 조언해드리고 싶네요. 당연히 연습을 할 수 있는 수학 워크북 시간 하나 정도 배정을 해드리고요. 또 수학이 취약한 친구니까 클리닉 강좌를 하나 더 추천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조금 고민을 합시다.
국어가 또 약하니까 아까 국어 독서인데 특히 이과생들 같은 경우는 법이나 경제나 철학 파트가 상대적으로 많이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 강좌를 선택할 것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문과생이나 이과생이나 말씀드렸듯이 국어하면은 너무 어려워요. 고전이죠. 자, 그리고 한 두 개 정도를 더 선택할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끝내도 됩니다. 근데 우리의 커리큘럼이라든지 우리의 선택 수업 자체는 여전히 여기저기 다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자, 수학 5027 수업 그리고 국어 문법 수업 자체를 더 추가적으로 배정해서 이와 같은 시간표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토요일이나 아니면은 평일 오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택 특강 혹은 자기주도 학습, 뭐 형성평가 이런 것들로 여러분들의 약점 혹은 여러분들의 빈 시간 자체를 하나하나 채워나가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예. 다음으로는 그 우리 분당 청솔이 갖고 있는 이 수능에 최적화된 커리큘럼, 바로 시즌제에 대한 설명을 좀 이어가고 싶은데요. 시즌제 자체는 그냥 단순히 물리적으로 시간을 잘라놓은 게 아니에요. 각각의 시간에 맞는 그 시간의 학습 동기와 그 시간의 목표의식을 명확하게 설정해서 궁극적으로는 대입 수능에 있어서 완벽한 완성도 높은 성공을 거둔다라는 취지와 목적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일정을 한번 보자는 겁니다. 근데 이 일정을 잘 들여다보시면요, 철저하게 6월 평가원 시험과 9월 평가원 시험을 기준으로 해서 이와 같은 시즌제가 만들어져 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시즌 1의 경우는 6월 평가원을 준비하기 위한 집중 완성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시즌 2의 경우는 한번 잘 보세요. 이 부분은 6월 평가원 시험이 끝났으니까 그 6월 평가원 시험에 대한 분석과 수능에 대한 예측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런 작업을 2주 동안 압축적으로 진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예요? 다시 9월 평가원에 대한 준비로 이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9월 평가원이 끝나고 나면 시즌 네 번째 파이널 강좌로 여러분들의 이 수능 이 피날레를 멋지게 장식해야 되는 이런 시즌제로 우리는 학생들을 가르치고 커리큘럼을 구성하고 있다. 잘 들여다보시면 알겠지만 이거야말로 각각의 시기에 흔들림 없이 정말 1분 1초의 낭비도 없는 시즌별 압축된 강좌와 그리고 압축된 커리큘럼 그리고 압축된 컨텐츠로 여러분들의 성적 향상에 기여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6월 평가원 시험의 의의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6월 평가원 시험은 N수하는 학생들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 중요한 시험이죠. 수능을 출제하는 교육과정평가원 첫 번째 출제하는 시험이기도 하고 앞으로 볼 수능에 대한 어떤 방향을 알려주는 그리고 출제의 경향을 알려주는 중요한 시험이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두 가지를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첫 번째, 평가원 시험이 2015년 개정교육과정으로 치러지는 첫 시험이기 때문에 이 6월 평가원 시험에선 수학 같은 경우 수학 1의 등장, 그리고 국어 같은 경우 교과목이 달라지는 것, 그리고 탐구에서 일부 내용이 달라지는 것 등의 변화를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즉 출제 경향이 달라질 수도 있고 바뀐 내용에서 전에 출제되지 않았던 내용들이 나왔을 때 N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 작년의 기억을 그대로 살리기보다는 올해 나온 경향을 파악해서 그것에 맞춰서 6월 평가원 이후 학습 방향을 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외적인 변화에서는 올해 2015년 개정교육과정 이후 정시 모집 인원이 상위권 대학으로 조금씩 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6월 평가원 시험을 통해서 정시에 대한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는 N수생들 같은 경우 이 평가원 시험에 대한 향후 피드백, 즉 시험 보고 나서 그 출제 경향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인원들이 조금 줄고 있어요. 특히 지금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작년 고3, 즉 N수하는 학생들, 20살 학생들보다 5만 명 이상 감소하는 걸로 돼 있는데 이런 부분이 그대로 반영이 되는지, 그리고 올해 재수생 숫자의 인원 좀 증가하는 게 아니냐 이런 여러 가지 예측이 있는데 그것들이 그대로 반영되는지 6월 평가원 시험이 알려주는 중요한 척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6월 평가원 시험은 시험을 보는 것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시험 보고 나서 그 출제 경향이나 문제에 대한 다양한 방식들, 그런 것들을 적용하는 것과 그리고 평가원 시험을 둘러싼 정시 인원 그리고 응시 인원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도 아울러서 해서 좋은 학습을 이뤄나가는 게 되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관리의 핵심은 억압과 통제가 아닙니다. 분당 청솔 전략실의 관리 시스템 포인트는 수험생활의 방향성입니다. 학습, 입시, 생활의 세 가지 관리 포인트가 유기적으로 구체성을 띠고 관리가 진행됩니다. 첫째, 학습 관리는 설계와 습관의 개선입니다. 필수 선택 수업과 자율 선택 수업, 특강 수업에 대한 본인의 약점 설계, 수동적인 학습에서 능동적인 학습으로의 습관의 개선이 그 포인트입니다. 둘째, 입시 관리는 전환과 선택의 집중입니다. 과거 악순환으로 계속 여겨졌던 그런 수시, 정시의 전략적인 지원과 함께 본인에게 맞는 전형, 집중할 수 있는 전형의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수험생활의 성공적인 길로 안내를 할 것입니다. 셋째, 생활관리는 변화와 절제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변화된 생활 패턴, 그 다음에 절제된 수험생활로 인해서 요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구체성을 띠고 관리가 진행이 됩니다. 관리의 역할 모델은 관심 있는 동행입니다.
어설프게 관리하는 의미 없는 잔소리를 남발하는 그런 담임이 아니라 전문성으로 완벽히 무장한 전략 담임과 함께 수험생활의 임팩트 있는 관리로 수험생활의 성공을 함께 합시다. 화이팅! 그래서 논술고사를 위한 이런 지식의 바탕은
자, 여러분, 이렇게 지수함수의 실수배 해석은 X축의 평행이동과 Y축의 실수배를 나타냅니다. 아까 저희가 그 심화 문제 다룬 문제들 다시 한번 개념 확인하면서 꼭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나요? 자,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2021학년도 6월 평가원 대비를 위한 분당청솔학원의 프리반수반 5주 압축 과정에 대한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자, 첫째로 저희 분당청솔학원에서는 국수영 필수 과목에 대하여 5주 완성 과정으로 과목별, 취약한 파트별, 실전 모의고사 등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자율 선택 수업이 있습니다. 자, 둘째, 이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어떠한 특정 과목에 취약함을 느끼신다면 그 취약 과목을 꼼꼼히 관리받으면서 실수를 줄일 수 있는 클리닉 수업이 있습니다. 자, 셋째로는 전문 선생님들이 단과 수업과 같이 본인의 특수한 커리큘럼으로 임팩트 있는 수업을 할 수 있는 특강 수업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본인이 자기 자율적으로 설계를 하다 보면 분명히 자기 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남습니다. 이 자기 주도 학습 시간에 그 자기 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최적화된 공간인 라이브러리에서 여러분들은 탐구 수업을 인강 수업으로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자, 단기간에 6월 평가원 고득점을 원하는 학생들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분당 청솔학원에서 6월 평가원 대비를 시작하십시오. 화이팅!
분당 청솔을 궁금해하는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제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다른 학원과 구분되는 분당 청솔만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왜 분당 청솔을 선택해야 되느냐라는 거겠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학습 프로그램의 구성 방식과 관련해서 분당 청솔의 방식은 철저하게 설계 방식이다.
이렇게 한번 비교를 좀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그 단과 학원에서 독서실을 같이 준비하는 경우 학생들이 독서실에서 자기가 원하는 단과 수업을 그냥 무작위로 듣는 거거든요. 본인이 좋아하는 것만 듣겠죠. 본인이 좋아하는 선생님 것만 듣겠죠. 저는 이거는 사실은 그 학생의 단점을 보완하는데 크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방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부 종합학원에서는 그냥 1교시부터 8교시까지 고정된 시간표로 프로그램을 운영하거든요. 이거는 그 학생 개개인의 특징과 그리고 성격을 구분짓지 못하고 획일화된 형태로 프로그램을 구성한 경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분당청솔학원은요, 필수 수업을 통해서 자기도 모르는 빈틈을 1차적으로 채운 다음에 적어도 30개 이상의 그 클리닉과 자율선택 수업 그리고 스터디그룹 강좌 등을 통해서 본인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학생이 자기 멋대로 과목과 강좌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적에 맞도록 담임 선생님들께서 지도하고 함께 동행하면서 설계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다면 분당청솔학원이 갖고 있는 특징 두 번째는요, 결국은 이와 같은 개인별 학습 설계가 가능하도록 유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과연 누구냐라는 데 있는 건데요. 분당청솔에는 전략담임 선생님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철저하게 그 컨설팅과 학습 전략에 특화된 분들인데요. 학생 하나하나의 어떤 특징에 따라서 개인별 학습 설계를 진행하고요. 뿐만 아니라 1년 동안의 과정 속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학생의 입시적 장단점을 분석해서 실질적인 수시 및 정시의 지원 컨설팅까지도 가능해진다는 거죠. 온전히 이와 같은 컨설팅이나 학습 설계 부분에만 특화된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단과나 독서실 학원에 있는 소위 말해서 이제 관리해주는 매니저라는 사람들은요, 제가 알기로는 뭐 화분 나르기라든지 아니면 시설 관리라든지 아니면은 소소한 학생 지도라든지 뭐 정숙 지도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하면서 동시에 학생 컨설팅을 하는 거거든요. 저는 전문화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이 학생들을 지도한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전략담임들과 비교해 보면요. 그리고 일부 종합학원에서는 국영수 학과 선생님이 담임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분들은 수업하랴, 특강하랴, 그 다음에 질문 받아주랴, 뭐 그러다 보니까 담임으로서의 관리 능력이라든지 그리고 입시 컨설팅 부분이라든지 하는 데 있어서 물리적인 어떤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허덕거리면서 시간에 쫓기는 그런 담임으로서의 역할밖에 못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왜 분당 청솔을 선택해야 되는지 매우 자명해지지 않습니까? 서두르십시오. 그리고 더 이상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분당 청솔과 함께 남은 대입 일정을 동행하도록 합니다.